육십오. 바울, 고난받음을 주님께 가는 은혜의 수단으로 고백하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 자신에게도 예수님과의 만남으로 날마다 영적인 사람으로 성숙해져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절망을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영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사건을 누리면서 살아야겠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주님 되심을 깨닫자 곧바로 회당에 뛰쳐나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나 자신도 그런 영적인 전환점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의 야성이라 할까요? 요즘은 너무 교양적이고 지적이고 교회의 크기를 자랑하기 바쁩니다. 정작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시며 나의 삶의 목표와 삶의 의지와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밝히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바울의 초기 사역이니 고난에 대한 두려움을 체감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함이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님을 바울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복음과 함께 고난도 있다는 사실을 지시해야 합니다. 그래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처럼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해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겠다라는 말씀도 있듯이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순탄한 삶만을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수많은 어려움인 매맞음과 배고픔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수님을 위한 고난이었음을 의심치 않았습니다. 바울의 깊은 영적인 통찰력입니다. 바울은 정말 완전히 변화되어진 삶을 살아가는 신자의 모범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당면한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그 고난에 동참한다는 온전한 믿음의 자세를 가졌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통한 고난으로 한 발짝 한 발짝 더 가까이 예수님께로 가는 은혜의 수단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들도 이 세상에 살아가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순간순간이 괴롭고 정말 가시에 찔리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아픔이고 고통이고 슬픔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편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서 보면 그때의 주님의 은혜가 나를 붙드셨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신앙의 역설이며 신비이고 은혜입니다.